안녕하세요. 열무김치하고 얼갈이, 열무하고 얼갈이를 섞은 그 물김치 레시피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하는 방법은 열무를 조금 더 많이 넣고 얼갈이는 조금 덜 넣는, 넣거든요. 똑같이 안 넣고. 저는 오늘은 열무 세 단을 준비했습니다. 열무. 지금 열무가 한참 나오는 시즌이에요. 하우스 열무는 좀 부드러운 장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열무를 고르실 때 이렇게, 이렇게 똑 부러지면 굉장히 연한 거예요. 연하지 않은 거는 요게 질겨서 잘 안 부러지는데 요런 걸로 해야 물김치가 맛있거든요. 자, 열무를 절여볼 건데요. 일단 물을, 아랫물을 약간 받아서 소금물을 약간 풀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열무 꽁지만 살살 이렇게 씻어서 흙을 한번 이렇게 씻고, 먹기 좋은 크기로 어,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되게 물김치는 이렇게 하면 먹기가 편하겠죠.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자를, 잘라주세요. 이제 켜켜이 소금을 좀 쳐야 빨리 절여지니까 이렇게 소금을 좀 칩니다. 하고 마지막 손질하는 거, 요 뿌리 부분이 또 맛있잖아요. 그래서 뿌리 부분은 이렇게 그냥 살 조금씩 긁어내서 반 가르던지 이렇게 사분의 일 쪽으로 이렇게 갈라서 요 끝에만 잘라버리면 되겠죠? 이렇게 끝에는 잘라버리고 음, 이렇게 해서 깨끗이 절여서 씻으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물을 살짝 뿌리고 이렇게 절여주세요. 그리고 한번 이제 또 절여, 위에 게 절여졌으면 또 이렇게 뒤집어 엎으면 되니까 요런 방법으로 해서 다 절여줍니다. 이제 풀국을 써야 되는데 저는 육수로 하겠습니다. 육수 없으신 분들은 맹물로 하시면 돼요. 풀은 찹쌀풀 말고 열무김치는 밀가루풀로 합니다. 이렇게 밀가루풀을 묽게 써주세요. 묽게. 물김치니까 묽게 이렇게 잘 풀어서 씁니다. 자, 요 육수가 끓으면 눌러붙지 않게 잘 저어주세요. 저는 요게 지금 한 이 리터, 이 리터 정도의 냄비거든요. 냄비에 이렇게 좀 묽게 썼어요. 이렇게 끓, 끓으면 이제 이게 다 익은 거거든요. 이렇게 해서 식히면 되겠죠.
또 굳이 안 식혀도 물김치는 또 물을 섞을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요렇게 휘어지죠? 안 부러지고 잘 절여진 겁니다. 양파 갈아줄게요. 그 다음에 물김치니까 홍고추. 근데 허옇게 또 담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허옇게 담고 싶으면 이 고추를 아주 적게 넣으면 되겠죠? 고추 간 거 넣어줍니다. 자, 새우젓갈은 많이 넣지 말고 약간 맛을 내기 위해서 약간 넣어줍니다. 여기다 이제 물을 넣어야 되거든요. 이 정도 저는. 자, 아까 써놓은 풀국, 풀국 이거 물에 좀 섞었습니다. 네. 매실이나 뭐 다른 효소 있으면 넣으시면 됩니다. 약간 넣고요. 자, 멸치액젓 약간 넣고요. 모자란 간은 소금으로 합니다. 그리고 설탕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약간 좀 넣겠습니다. 설탕 넣으면 또 이게 어우러지면서 또 시원한 맛이 나거든요. 이렇게 해서 간을 한번 보세요. 마늘 넣어야 됩니다. 마늘을 빼먹었네요. 마늘. 자, 이제 완성이 됐는데요. 저는 양을 지금 많이 한 겁니다. 많이 한 상태예요. 실컷 먹습니다. 저는 애들 좀 보내주려고 많이 했는데 아주 맹물 같지도 않고 아주 풀국 같지도 않은 상태로 저는 했고요. 이렇게 해서 또 청양고추 좀 썰어 넣고 싶으면 더 썰어 넣으셔도 됩니다. 찌름 들큰 요런 맛이 나면 아주 익었을 때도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거든요. 그 맛을 한번 찾아보세요. 자, 육수를 맛있게 내서 식힌 육수를 넣어야죠. 근데 뭐 이거 없으신 분은 시중에 고 팔더라고요. 그 냉면 육수 같은 거, 고춧가루. 이제 열무국수는 약간 새콤달콤 해야 되니까 설탕을 좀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식초. 이렇게 간을 보면서 하세요. 자기 집에 간을 또 봐야 되니까. 그 까치만 기본 육수 있죠? 그 육수를 항상 많이 좀 내놓고 냉동실에 넣어, 넣어놓고 쓰고 또 냉장실에 넣어놓고 쓰면 손님이 와도 뭐 되고 갑자기 사람 찾아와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 여기에 이제 열무, 잘 익은 열무김치.
여기에 이제 열무 국물을 넣어야죠. 잘 익은 물, 물 그냥 맛있습니다. 그리고 간을 한번 보세요. 음, 식초 조금만 더 넣어야 되겠어요. 해서 저희는 열무국수를 해 먹으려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시원하게 해서 말아 드시면 되거든요.
오늘이 진짜 명절이야?
그런 거예요. 열무김치. 아이고, 너무 바쁘다 봄이라, 그지?
시간이 금이야.
짜요. 이건 보리밥, 열무비빔밥.